혹시 타인의 기대에 맞추느라 정작 해야 되는 말을 삼킨 적 있으신가요? 왜 그때 그 말하지 못했을까? 후회하며 자책하고 있지는 않나요? 왜 우리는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할까요? 생각한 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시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쳐가는 것도 모르고 병든 채 오늘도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합니다. 그렇게 살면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조금씩 마음을 억누르고 삼키다 보니 이제는 잊어버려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기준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조차 확신이 점점 사라집니다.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당장 눈앞에 사자를 보고 도망가야 하는 일은 없지만 언제나 불안함을 안고 걱정 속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삶을 삽니다. 여기 제가 상담실에서 만났던 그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녀는 언제나 네, 알겠습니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직장에서 불합리한 부탁을 받아도 야근이 이어져도 그냥 웃으면서 넘겼죠. 겉으로는 괜찮아 보였지만 집에 돌아오면 늘 무기력하게 쓰러지곤 했습니다. 왜 난 늘 참기만 할까? 자책이 그녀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연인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답장이 늦어도 괜찮아 라는 말이 먼저 나왔지만 사실은 서운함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감정은 결국 폭발해버렸습니다. 너는 항상 그래. 사랑을 지키고 싶었던 마음조차 상처가 되어버렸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간섭이 힘들었지만 효도라는 이름 앞에 늘 침묵했죠. 겉으로는 순종했지만 안으로는 죄책감과 분노가 동시에 솟아올랐습니다. 말하지 못한 감정은 점점 그녀를 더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상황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같은 이야기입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면 문제는 사라지지 않고 더 크게 쌓여만 간다는 것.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 혹시 당신의 모습도 보이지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전문 간호사로 십 년 넘게 오천 번 이상의 내담자를 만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했어요. 그때 왜 제대로 말하지 못했을까? 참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더 힘들어졌다.
그래서 저는 셀프 워크북을 만들었습니다. 매일 짧은 글 하나만 써보자고 제안했죠. 그리고 직접 지켜봤습니다. 놀라운 변화들을요. 처음엔 오늘 기분이 안 좋았다 에서 시작했던 분들이 이 주 후엔 상사에게 이 업무량은 제가 감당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또 참았다고 자책하던 분이 연인에게 늦은 답장이 서운해. 바쁠 때라도 한 줄만 보내줄 수 있을까? 라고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을 못하던 분이 효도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이 방식은 저에게 조금 부담스러워요 라고 전할 수 있게 되었죠. 그분들이 전해주는 이런 변화의 목소리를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매일 오 분 감정을 글로 써내려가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그렇게 루틴방을 시작했고 지금도 매일 사람들의 솔직한 감정과 작은 용기들이 올라옵니다. 감정 표현은 약함이 아니라 회복의 기술입니다. 이 모든 경험이 저를 이 강의로 이끌었습니다. 감정은 사실 사건 자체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그 사건을 내가 어떻게 해석했는지 바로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감정을 숨기면 오해와 거리감이 커지고 제대로 표현하면 관계가 단단해집니다. 꼭 이 강의를 듣지 않아도 됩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있다면 대신 이 한 줄만 기억하면 좋겠어요. 표현은 폭발이 아니라 전달이다. 그리고 만약 강의를 통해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세 가지를 얻게 될 겁니다. 첫째, 감정과 생각을 구별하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가 살면서 흔히 겪게 되는 함정인데요. 이걸 구별하는 법을 배움으로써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게 됩니다. 둘째, 상처 없이 솔직한 전달법을 익힙니다. 내가 괜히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방이 상처받을까봐, 거리가 멀어질까봐 걱정했었던 마음을 접어두고 상대도 나도 방어하지 않도록 정확하게 전달하는 법을 익힙니다. 셋째, 매일 오 분 루틴으로 감정을 소화하는 방법을 연습합니다. 루틴이라고 하면 꽤 거창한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간에 포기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주 후 이렇게 달라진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이 사람은 대화가 통해 라는 말을 듣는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회복 시스템을 가진다.
마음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제 감정을 참는 대신 표현하고 후회 대신 회복으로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의 첫걸음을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